안녕하세요. 김철회입니다. 오늘은 공공경제론 제2강의 두 번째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공유를 할게요. 전체 화면으로 바꾸겠습니다. 제2장 미시경제학의 기초 두 번째 제2원리, 합리적인 사람은 한계에서 생각한다. 이제 합리적이란 표현을 알아야 되겠고, 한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전체적으로 합리적인 사람은 한계에서 생각한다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제2원리를 통해서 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전을 찾아보면 합리적, 그러면 합하다, 리, 여기는 이성에 합한 판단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국어사전에 보면은 이론이나 이치에 합당한, 비슷한 말로는 그래서 이성적, 반대말로는 불합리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영어로는 rational, 메리암 웹스터에 보면은 having reason, reason이 이성입니다. having reason or understanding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Relating to, based on, or agreeable to reason, reasonable 이렇게 좋은 말로는 reasonable, rational 이렇게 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즉 제가 처음 시간에 그 말씀을 알프레드 마샬의 이야기를 이야기했지만 차가운 머리, cool head, warm heart, 따뜻한 가슴 중에서 합리적이란 말은 차가운 이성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rational 또는 reasonable 이야기하고, 반대 불합리한, 이거는 ir이 붙어 irrational 또는 요즘 쓰는 말로는 stupid이죠. stupid. stupid한 결정을 하는 거, 그거 비합리적인 것이죠. 그래서 합리적인 사람, 즉 스마트한 사람 또는 rational한 사람, reasonable한 사람은 한계에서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 한계라고 하는 건 뭐냐? 한계, 영어로 한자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물이나 능력, 책임 따위가 실제 작용할 수 있는 범위를 말합니다. 종이가 있으면 종이 끝을 마진이라고 하죠. 그 한계라고 합니다. 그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대한. 내가 키가 있으면 내 키에 그 이상은 안 되잖아요. 그 끄트머리를 한계라고 부른다 이거죠. 그래서 그런 범위를 나타내는 선을 한계선이라고 하죠. 비슷한 말로는 경계, 범위, 테두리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margin이라고 하는데 margin이라고 하는 거는 the part of a page or sheet outside the main body. Main body가 있어요. 그것의 가장자리 of printed or written matter. The outside limit and adjoining surface of something. 엣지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엣지. 경계 자리. 책상은 노트북에도 요 경계가 있는 것처럼 요 마지막 한계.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한계는 아는데 이 두 개를 합쳐진 말, 합리적인 사람은 한계에서 생각한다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것이죠. 경제학에서는 이 한계에서 생각하는 것을 한계 혁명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이 미분 적분을 배웠잖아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놓고 그래프의 접선을 찾아내려면 미분을 해서 접선이 되는 x점을 찾고 그 기울기를 찾아내고 이러는데 그 미시적으로 자르는 거죠. 한계라고 하는 거는 이 전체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르고 자르고 잘라서 플러스 1 하나씩 하나씩 나눴을 때 얘 변화를 보는 것이 한계인데 이 어려운 개념이 왜 중요하냐? 사실은 여러분들 좀 쉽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 문제풀이를 하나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문제가 주어졌어요. 공부를 할 시간이 지금 10시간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선택 가능 범위에 요거 예약, 요것을 예산 제약이라고 할 수 있는 10시간 이상은 공부하는 거 넘어가는 거는 이건 제약 조건 바깥에 있기 때문에 불가능한 영역이에요. 10시간이 나에게 주어졌는데 그 시간에 수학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영어 공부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1시간 더 공부를 할 때 추가되는 점수가 이렇게 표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시간 공부하면 40점 오르고 영어는 30점 올라요. 또 1시간을 공부하면 수학은 40점에서 10점이 오르고 영어는 8점이 올라요. 예를 들면 수학 2시간을 했으면 10점에 40점에 10점을 더하니까 수학 2시간 했으면 50점을 따는 거죠. 영어 2시간 했으면 38점을 따는 거죠. 이렇게 가서 영어 수학만 다 하게 되면 10시간을 다 수학만 다 하게 되면 수학 요 전체 합친 점수를 따내게 되는 것이고 영어만 다 하게 되면 영어 전체 합친 점수를 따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문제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느냐 이런 거죠. 그래서 목표는 영어 수학 점수의 극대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 플러스 수학 점수를 극대화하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제약 조건은 10시간만 사용할 수 있어요. 10시간 안쪽에만 1부터 10시간까지만 제약 조건이에요. 여러분들이 최대 점수를 얻으면 10시간 공부는 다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선택의 기준은 이 총점 극대화를 위한 요 한계 시간 점수표, 요 다음에 보여준 거 있잖아요. 선택의 기준, 요걸 기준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봐라 이거죠. 행동은 이 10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10시간 다 수학을 할 수도 있고 10시간 다 영어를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반반 5시간 5시간 이렇게 공부를 할 수도 있어요. 6시간 4시간 할 수도 있고 7시간 3시간, 3시간 7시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이럴 때 한계의 개념을 파악해야 되는데 우리는 전체 총점을 막 생각해요. 목표가 총점이기 때문에. 그죠? 그러나 합리적인 사람은 한계에서 생각한다. 이야기는 하나씩 하나씩 끊어서 미분 방정식을 풀듯이 하나씩 하나씩 끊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떤 선택을 하느냐. 10시간이 다 주어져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선택을 해요? 나에게 오직 지금 1시간만 주어져 있다고 생각한다면, 오직 나에게 1시간만 주어져 있다고 생각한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고민한다는 거죠. 10시간을 처음부터 10시간이 있는데 5시간 뭐하고 5시간 이렇게 하지 않고 나에게 딱 1시간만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 시간을 어디에다 쓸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영어에 쓸 거예요? 수학에 쓸 거예요? 목표는 점수를 극대화하는 거예요. 점수를 최대로. 1시간만 있다면 여러분은 어디에다 쓰겠어요? 40점을 얻게 되는 수학에 쓸 거예요. 첫 번째, 1시간만 남았다면 요 수학 40점짜리를 선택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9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9시간 전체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9시간 중에 딱 1시간만 남았으면 이 40점짜리는 이미 클리어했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9시간 중에 딱 1시간 남았으면 그 시간 어디에다 써야 돼요? 영어에 써야 되는 것이죠. 영어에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30점짜리 두 번째 시간은 30점짜리 요거 클리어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8시간 남았잖아요. 8시간을 다 8시간으로 생각하지 말고 딱 1시간, 이게 한 개예요. 딱 1시간만 있다고 생각하고 한 개에서 생각해서 그러면은 9점짜리 수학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또 1시간은 8점짜리가 있기 때문에 요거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해도 돼요. 요거는 무차별하다, 차이가 없어요. 8점 8점 하더니까 이거를 영어로는 indifferent라고 그래요. indifferent 한 거기 때문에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해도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10번째. 그래서 6점 딸 때까지 하는 거죠. 그렇게 하게 되면 6, 6 돼가지고 수학은 6시간, 영어는 4시간, 합해서 10시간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때 얻어진 점수는 수학, 이거 다 합치면 되죠. 50점, 59점, 67점, 74점, 그 다음에 80점이 되겠네요. 이거 수학 80점. 이거 합쳐볼까요? 38점, 45점, 51점, 51점, 80점, 51점. 그러니까 수학 80점, 영어 51점 합쳐서 전체 총점은 131점이 되겠죠. 여러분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이보다 더 잘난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저한테 가져오세요. 제가 100점 만점 무조건 A 플러스 드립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가장 합리적인 사람은 한계에서 생각할 때 그 답을 도출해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10시간이 주어졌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1시간만 주어졌다고 생각을 하시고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 네 번째 시간, 다섯 번째 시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1, 2, 3, 4, 5, 6, 7, 8, 9, 오이씨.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6.5 될 때까지 그거 6시간, 4시간 쓰는 게 가장 합리적인 답을 도출하는 방법이다. 경제학은 이렇게 어떻게 스마트한 결정을 내릴 것인가 판단할 때 한계라는 개념을 가지고 선택을 한다 이거죠. 그래서 합리적인 사람의 선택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10시간 총량이 아닌 1시간으로 나누어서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하면 이게 한계가 딱딱딱딱 끊어지잖아요. 오직 1시간만 있다고 한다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다음 1시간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렇게 해서 10번을 나누어서 선택을 한다는 거죠. 최종적인 선택의 결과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 6시간, 영어 수학 6시간, 영어 4시간, 수학 80점, 영어 51점에서 총점 131점 하는 것이 내가 가장 스마트하고 rational한 선택이다. 이런 선택을 하지 않으면 스튜핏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계에서 생각한다고 하는 의미는 모든 것을 전체를 가지고 평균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하나하나 끊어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런 올바른 스마트한 선택을 하려면 일단은 목표를 명확하게 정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인생에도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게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어떤 것이 나한테 더 중요한 일인지 위시 리스트를 만들어야 돼요. 제가 첫 시간에 행복함수를 했잖아요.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위시 리스트가 있으면 그것들의 목록을 잘 만들어 놔야 돼요. 그리고 그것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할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다음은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큼 되는가 하는 거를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이제 20대 갓 들어왔기 때문에 남은 인생이 100세 인생이라고 하면 80년 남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솔직하게 말하면 제 동생이 저보다 먼저 갔어요. 14년 전에. 태어나는 건 순서가 있어서 여러분들 막 나이 따지고 그거 가지고 서열을 매기고 그렇게 하지만 실제 가는 데는 순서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동생이 먼저 가고 뭐 형도 먼저 가고 아버지도 뭐 60살에 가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남은 인생이 많이 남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요. 아무튼 남은 생애가 얼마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시간에 내가 이걸 다 이룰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20년 남았구나, 30년 남았구나, 40년 남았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걸 통째로 생각하는 사람은 한계에서 생각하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나에게 생명이 1년만 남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1년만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고 판단하는 사람이 합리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1년만, 즉 시한부 인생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남은 1년 동안에 내가 행복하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는 거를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떠올라요. 그런 것들을 먼저 실천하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1년만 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30년 산다고 가정하고 단계적으로 이뤄서 30년 뒤에 가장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을 생각하면서 그것을 위해서 올 1년을 어떻게 쓸 것인가 결정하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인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총량을 함께 생각하면서 전체 생애 동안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이루어야 될 중요한 목표를 분별하고 매년 매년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서 실천하는 이러한 삶이 한계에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돈을 쓸 때도 내 주머니에 10만 원이 있다. 그러면 10만 원 가지고 막 기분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이 하트로 사는 게 아니고 head, cool head로 사는 거예요. Cool head. Rational하게. 그러려면 나에게 예를 들면 10,000원만 남아있다. 이 10,000원 가지고 어떻게 내가 더 행복한 소비를 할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좀 더 좀 합리적인 한계 개념이 도입되면 1년도 365일로 나눠져요. 하루하루 따지면 계산기 놓고 한번 해보세요. 365일 하루살이 같으면 하루하루가 인생이에요. 여러분들은 하루살이로 따지면 하루살이에 365배를 사는 거예요. 물론 하루살이가 하루만 살겠어요? 하루살이가 유충부터 시작해 물속에서 유충이 자라가지고 이렇게 자라는 거 생각하면 한 일주일 살 거예요. 아기부터 생각하면. 그러나 우리는 하루살이라고 하잖아요. 주별로 따지면 50주가 돼요. 주로 나누면 50주가 되고 하루하루 따지면 365일이 되고 여러분들 10년은 3650일이 되겠죠. 10년은. 그러면 30년은 그죠? 3600이 세 번 더하니까 한 19,500인가 돼요. 1950인가 돼요. 30년. 30년이 하루로 따지면 한 10,000년 되는 거지. 1만 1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30년 더 산다고 생각하면 1만 번을 반복해서 사는 거예요. 1만 번을 하루살이로 따지면. 연으로 따지면 30년이고, 그죠? 주로 따지면 거기다가 50을 곱하면 100, 50은 1500이 되겠네요. 1500의 주가 되는 것이고, 하루하루로 따지면 1만 번, 1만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책 중에 1만 1의 법칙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하여튼 뭐 1만 시간의 법칙도 있고 1만 1의 법칙도 있고, 여러분들이 한 개를 아주 나눠서 가면 요즘은 나노 시대니까, 그러니까 하루도 24시간인데 그걸 시간으로 나눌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분으로 나눠서 쓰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컴퓨터는 다 그렇게 나눠 쓰죠. 그러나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을 제가 믿는 사람으로서 해주는 것은 하루하루를 하나님께서 24시간 주셨기 때문에 하루하루 또 일주일 일주일 또 한 달 한 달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살아갈 때 그러한 선택을 하는 사람이 합리적인 선택을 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정답, 해당하는 거. 물론 정답은 없죠. 인생에 정답은 없지만 그래도 맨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행복 함수를 찾고 좀 더 행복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사람은 한계에서 생각한다. 이것을 여러분 공부하는 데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매일매일 나름대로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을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365일을 그렇게 하면 매일매일 성장한 삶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목표, 즉 행복한 삶을 이뤄가는 데 필요한 목표를 이뤄가려면 이런 식으로 자기 관리, 인생은 결국 셀프 컨트롤이에요. 자기 자신을 얼마나 잘 관리할 수 있느냐, 통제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죠. 특히 젊은 시절에 육체의 정욕들이 엄청 많고 그런 시기에 물론 육신으로부터 오는, 감정으로부터 오는 그런 것들도 쾌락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좀 운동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이렇게 즐기면서 밸런스를 유지해야죠. 그러면서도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먹고 살 거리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능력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단순히 어떤 시험을 봐서 직업을 구하는 것들도 중요하지만 본질적으로는 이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능력을 키우시는 여러분들이 되는데, 그래서 밸런스를 유지해서 운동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뭐 영화도 보고 이런 것들도 하지만 그런 가운데 시간 계획을 매일매일 잘 세워가지고 하루하루 하루하루 그날 그날마다 최선의 삶을 살려고 노력할 때 어느새 나는 목표에 가까이 가 있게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이 한계에서 생각함을 적용하셔서 사실은 여러분 부모님하고도 대화할 때도 말씀을 해주세요. 어머님 부모님도 사실 이런 것들 잘 몰라요. 지금 내 나이가 53세인데 나이가 들게 되면 사실은 남은 날이 별로 남지 않았거든. 그런데도 끝없이 자신이 진짜 하고 싶은 걸 못하고 그냥 하루하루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아주 그럭저럭 하루하루 지나가는 인생들이 많아요. 그렇게 사지 마시고 정말 저에게 이런 한번 강의를 듣고 생각을 진실로 했다고 하면은 오늘 하루부터 오늘부터라도 내가 24시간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잘 관리해서 쓸 것인가 고민하는 것이죠. 이것이 저희가 배워야 되는 생활 행정이에요. 생활 가운데 행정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고 나면 그냥 막 내키는 대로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고 가슴으로, 하트로 하는 게 아니고 뭘로 해요? 쿨 헤드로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려면 plan, do, see, feedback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먼저 시간 계획, 일 계획, 업무 분담 계획, 팀플 할 때도 그런 계획들을 서로 잘 생각해서 짜야 돼요. 그리고 do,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C, 한번 평가를 해봐야 돼요. 매일매일 일기를 쓰라고 그랬잖아요. 일기를 쓰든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위클리, 주별로라도 한번 일기를 쓰고 먼슬리, 한 달 한 달만이라도 일기를 쓰고 이런 식으로 제가 그래서 3월 한 달 그 경제생활 정리하는 거 개인 과제로 냈잖아요. 여러분 생활에 이런 그 정리하는 습관, 돌아보는 습관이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사는데 굉장히 중요한 가이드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인생의 선배로서 좀 해줄 수 있는 말은 그냥 꼰대같이 하는 말이 아니고 제가 살아본 결과 또 이런 공부를 하면서 깨달은 것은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야 된다. 특히 다음날 계획을 그날 아침에 일어나서 세우기는 쉽지 않아요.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에 항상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몇째 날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저는 그 말씀을 어디에 적용을 하냐면 내일 내가 해야 할 일은 그 전날 계획을 노트에다 딱 적어놓고 그리고 잠자리에 들어요. 그러면 일어나서 허둥지둥 되지 않아요. 일어나서 내가 어제 세운 계획대로 그 하루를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녁 시간 많은 사람들이 흥청망청 술 마시고 뻗어가지고 잘 때가 많잖아요. 그러나 그 다음 날은 그 전날 저녁에 이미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생활 법칙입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계획을 세워서 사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저는 한 20년 지났을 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잘 살았어. 나 나름대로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어. 이렇게 회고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는 제 각 장을 두 개의 강의를 찍었는데 올해부터는 제가 그 원리별로 하나씩 하나씩 찍어서 올리기로 해가지고 제2장 미시경제학의 기초도 1원리, 2원리, 3원리 이렇게 나눠서 찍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2원리에 대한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3원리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